자, 이번엔 황삭 가공을 배워볼 건데요. 황삭 가공. <clears throat> 자, 아까랑 마찬가지로 똑같이 New Toolpath 들어가서 타입에서 들어가면은 이제 쓰리 axis roughing이 있습니다. 이게 황삭 전용 tool인데요. 뭐 여러 개의 황삭 tool들이 있지만 우리가 쓸 거는 이거 하나뿐입니다. Contour Roughing Block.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황삭 tool이에요. 이걸 눌러주시고 오케이. 그리고 이 좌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땐 다 영어로 돼 있잖아요. 다 영어로 돼 있는데 아까 우리가 포켓 가공을 할 때 O를 한번 눌러줬기 때문에 이미 좌표가 세팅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O를 눌러주지 않으셔도 되고, 그다음 이제 황삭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 볼공구로 가공을 하죠. 근데 제가 챕터, 챕터 몇에서 말했더라? 챕터 아, 몇, 몇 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아까 그 전에 강의에서 말했듯이 팔 파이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제가 황삭 같은 경우에는 그 팔 파이를 쓰려고 미리 이 surface를 십 밀리미터로 만들어놨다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팔 볼, 황삭을 팔 볼로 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straight에서 tool 번호는 사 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tool 번호는 자기가 쓰는 대로 나름대로입니다. 자기가 뭐 나는 팔 볼 뭐 십 번에 쓰는데 하면 십 번 쓰시면 되고, 나는 팔 볼 사 번 쓴다 그럼 저처럼 사 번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가공 방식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race로 가면은 황삭은 race로 가면 엄청 느려요. 황삭은 무조건 spiral 뺑뺑이로 가야 됩니다. 이걸로 가야 황삭이 제일 빨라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시간 차이가 거의 두 배, 세 배 납니다. 심하게 나면 네 배, 다섯 배까지도 나요. 그래서 무조건 spiral로 해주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cut feed rate, 속도하고 알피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삭부터는 알피엠 무조건 구천, 최소 팔천에서 구천까지는 가야 돼요. 뭐 심하게 많이 주시는 분들은 뭐 구천오백에 뭐 구천오백, 뭐 만, 뭐 만오천까지 주시는 분도 봤는데, 사실 저희 목업에서는 만오천까지는 필요 없고, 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구천 씁니다. 구천 쓰면은 회전수가 많기 때문에 물건 뭐 깔끔하게 잘 나오고 기계도 크게 무리 없이 잘 나옵니다. 속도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는 육천을 주고, 뭐 내가 급하지 않다, 뭐 급하지 않고 물건이 조금 깔끔하게 나왔으면 좋겠다. 물론 어차피 황삭이 물건이 깔끔하고 안 깔끔하고에는 별로 영향을 주진 않지만은 그래도 뭐 좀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면은 뭐 사천오백, 그래서 뭐 사천까지 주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는 그냥 육천 주시면은 그냥 무난합니다. 육천만, 육천 주시면은 무난해요. 예. 육천에, 육천에 구천 주시면 되고, 이제 그리고 바운더리 커브, 이게 가공 구간이라고 전에 강좌에서 말씀드렸죠. 이제 None 눌러가지고 가공 구간 설정해 줄 건데요. 아, 전에 강좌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알 공일이 황삭, 에프 공일이 정삭, 제이 공일이 잔삭이었습니다. 지금 황삭을 할 거기 때문에 알 공일을 해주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machine plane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over는 이 바닥에 파이는 걸 다 무시하고 가는 거고, whole machine은 바닥 파이는 걸 다 뚫고 가는 거거든요. 전면에서는 다 뚫고 가, 가야 되기 때문에 황삭, 전면 황삭에서는 무조건 whole machine area, 무조건 전면 황삭에서는 whole machine area, 뒷면 가공 황삭에서는 무조건 over로 가공합니다. 왜냐하면 전면에서 이미 바닥을 다 뚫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전면이니까 전면 황삭에서는 whole machine area를 눌러주시고 이 파트 미니멈을 눌러주시면 알아서 이 Z값이 써집니다. 이게 지금 삼십 티거든요. 마이너스 삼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삼십 밀리미터까지 내려가다는 뜻이에요. 자동으로 세팅이 됐는데 이게 간혹 가다가 간혹 가다가 제품이 뭐 삼십 티가 조금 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분명 삼십 티로 유지해서 설정을 했는데도 WorkNC에서 조금 뭐 파일이 깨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서 뭐 마이너스 삼십, 삼십 점 공일오 뭐 이런 식으로 뒤에가 막 생길 때가 있어요. 그냥 이거는 지워가지고 딱 삼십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임의로. 그 다음에 오케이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stock allowance가 공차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stock allowance가 공차인데 황삭 공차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영 점 삼 고정입니다. 무조건 영 점 삼 고정인데 뭐 예를 들어서 일 티, 아 뭐 일 티 같은 경우는 황삭을 넣을 필요가 없지만 뭐 오 티나 팔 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T가 얇은 거 같은 경우에는 간혹 뭐 영 점 일을 주고 황삭을 주고 할 때도 있긴 한데, 사실 그냥 모든 제품 그냥 황삭 공차를 영 점 삼으로 주셔도 무방합니다. 예. 그냥 전부 다 영 점 삼 통일하시고요. 이 tolerance가 정밀도인데 황삭 정밀도는 무조건 영 점 일 고정입니다. 영 점 삼, 영 점 일은 무조건 고정이에요. 황삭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step over가 피치죠. Step over가 피치인데 이거는 항상 이 tool 공구값의 절반입니다. 팔 파이기 때문에 절반이 사, 사 밀리미터. 그리고 Z step이 절입량이거든요. 이 공구가 팔 파이가 이게 바닥으로 먹는 양을 말하는 건데 이것도 항상 공구값의 절반인 사 밀리미터. 그래서 팔 파이 같은 경우에는 사에 사, 뭐 이게 만약에 십 볼로 황삭을 한다 그러면 오에 오, 무조건 고정입니다. 예, 팔 파이 같은 경우는 사에 사, 뭐 육 파이로 황삭을 간다 하면은 삼에 삼, 무조건 툴의 절반값 고정이기 때문에 사에 사로 세팅해 주시고, 이게 minimum width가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도 배울 때 이건 무조건 영어로 하라 그러더라고요. 무조건 근데 영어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뭔지는 제가 연구를 안 해봤는데 나중에 연구를 해서 알게 되면 그때 뭐 다시 영상을 찍어서 올리든 하-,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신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해서 황삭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비주엔씨, 비주엔씨 들어가서 컨트롤 F가 새로 고침이라고 했죠. 새로 고침 해주시고 이제 황삭을 눌러보면은 황삭이 잘 들어가는 게 확인이 됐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황삭 같은 경우에는 볼로 가공을 하면은 항상 이 맨 위에 선이 하나 떠 있거든요. 이게 허공에서 놀아요. 자, 지금 보여드릴게요. 팔 파이로 했을 때 이 가운데 맞추면 되거, 맞추는 게 가공 라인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듯이, 보이면은 보듯이 이제 이 왁구하고 이 가공하고 살짝 떠 있죠. 예. 그래서 이 허공에서 돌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지워줘야 됩니다. 이걸 지워주는 것만으로도 가공 시간이 상당히 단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에디션, 에디션을 누르고 그리고 modify를 눌러서 이제 선을 지워줄 건데, 이 선을 지우는 것도 뭐 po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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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th, window area 여러 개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 황삭에서는 window area를 쓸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아까 좌표 잡을 때 썼던 것처럼 이렇게 박스를 그려가지고 지우는 겁니다. 이 박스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지워져요. 그래서 이 위에 선만 지울 거기 때문에 이 선하고 이 선 사이에 이렇게 돼서 한번 클릭해서 드래그 하신 다음에 박스를 그려서 이 빨간 선까지 다 지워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클릭하면은 여기 위에 있는 게 다 지워졌습니다. 그리고 세이브를 눌러서 저장하고 다시 modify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위에 선이 사라져서 황삭 가공 시간이 상당히 단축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수정을 하면은 이게 마이너스가 생겨요. M 마이너스. 이게 다시 계산을 다시 하라는 소리거든요. 계산을 다시 해주시면은 됩니다. 이제 M 플러스 바뀌면 다시 계산이 끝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새로 고침해서 다시 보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지워진 게 확인이 됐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황삭 가공도 끝이 났습니다.